저는 고성리 부녀회 소속 이성미라고 합니다. 대정에서 결혼을 해가지고 한 38년 전에 왔어요. 시댁은 삼달리지만 이제 고성에 산 지가 한 35년 정도 됐습니다.
고성리 부녀의 홍재영입니다. 원래 자랑꽃은 성산인 지역인데요. 고성에 와서 자리 잡고 이제 산지는 저도 38년 그 정도 됐어요.
차조밥, 옥돔 미역국, 옥돔구이, 전복꼬지, 톳나물, 무나물, 양파장아찌, 그 다음에는 빙떡.
여기는 이제 여름철에 이제 밭에 갔다가 오고 그러면은 시원한 냉국들 많이 드시거든요. 여기 어른들은 이제 마르게도 무치지만 저렇게 물을 있게 묻혀가지고 냉국 대용으로들 많이들 잡수세요.
아니, 머리가 들어가야 한 마리가 다 먹은 것처럼 되잖아요. 머리가 <laughs> 없으면 안 돼. 그런 의미지 않을까요? 지금 딱 정해진 건 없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는 생선은 머리를 좋아해요. 옥돔머리는 제가 거의 주로 집에서도 먹는데 머리가 있어야 아마 한 마리가 다 뭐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. 제사 때, 명절 때는 거의 옥돔을 많이 해요. 애들은 안 좋아하는데 애들은 소고기 미역국을 좋아해요. 근데 이제 어른들은 이제 저런 거 좋아하지.
제주도는 대부분 80%는 저 옥돔 명절.
그러니까 저희는 지금은 뭐 생일 때 아니더라도 항상 쟁겨놨다가 조금씩 먹긴 해요. 지금도 말리지. 우린 저렇게 가공해서 사 먹는 거는 비싸기도 하고 이렇게 숯불에 구니까 숯불에 하면 저거 흐트러져 가지고 못 구워. 이렇게 뒤집어야 되잖아요, 숯불에서는. 그래서 저는 집에서 말려, 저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말려서 써요. 제가 시집 와서 보니까 그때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. 가스레인지도 없고 곤로라고 서로 석유 해가지고 썼던 그것도 없었어요. 이제 촌이라 그 전에는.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 배웠냐면 깨집 있죠, 깨집. 그 참깨 했던 그 집 솥뚜껑에 해가지고 진짜 그렇게 해서 배웠어요, 빙떡을. 우리 시어머니가 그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친정이 종손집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그 제사 음식을 많이 했어요. 제사가 옛날에는 뭐 10번, 12번 됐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거의 한 달에 한 번 꼴 떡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빙떡하는 것도 알 수 있었고, 시집 와서도 뭐 그 같은 성산읍 관내라서 만드는 과정이 비슷했어요. 그래서 자연스레 이제 배웠던 것 같아요.
제주도 지금도 이제 농산물이 이제 대체 작물로 메밀을 많이 하거든요. 우리 어릴 때도 메밀을 많이 했어서 먹을 게 그때는 귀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흔히 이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메밀을 이제 가지고 메밀가루에 제일 궁합이 되는 게 무채고 이제 빙떡이라는 걸 만들어서 먹었고 제사상에도 올렸고 그랬었거든요. 네, 반죽하는 과정에서 메밀만 내면 찰기가 없어서 요즘 개발 해가지고 계란도 들어가고 밀가루도 들어가서 반죽을 하면 끼가 좀 있으니까 지금은 그렇게 해가지고 반죽을 해서 먹곤 해요. 한번 했었어요. 저런 것도 먹어봤었어요. 팥도 들어가요. 그 안에. 우리 어릴 때는 그것도 한번 했었어요. 팥 그냥 갈아서 우리 먹어봤었어요. 그런데 이때까지 전해오는 거는 무가 최고인 것 같아가지고 이제 무가 저것만 한 게 없어요.
전병은 이렇게 전병식으로 짓는 거잖아요. 이렇게 얇게. 그게 전병이지만 빙떡은 그 전병하고 비슷하지만 이렇게 돌돌 말잖아. 그래서 빙떡이라고.
말아서 만다 해서 빙, 빙빙 말아서 빙떡.
빙빙 만다고 해서 빙떡.
아니죠. 요즘에야 양식이 나와서 흔한 거지. 우리 어릴 땐 전복 못 먹어봤어요. 없어서.
우리 애기들한테는 그 왜 전복하면 그거 큰 거 해가지고 좀 보양식으로 이렇게 애들 치아 안 날 때 그냥 큰 거 해서 손에 잡아가지고 빨아먹기 또 간혹 그런 생각해서 자기 애들 건강하라고 그렇게 하는 집도 있었어요.
그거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.
저희도 감사합니다. <laughs>
고맙습니다. <laughs>
출산 때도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 몸을 조배기 수제비 그러니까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서 이렇게 반죽해가지고 숟가락으로 떠 미역 넣고 산모 때 저도 그렇게 시어머니가 해주니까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요. 예, 몸조리 할 때 하루에 두 번씩 간식으로 줬어요.
우리 어머니 때는 어쨌든 우리가 출산했을 때는 그걸 많이 먹었어요. 수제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피를 삭히는 성분이 있으니까 그 메밀가루를 많이 먹었어요. 그게 출산약이죠. 저도 아까 그 질문하다시피 그때는 맛이 없었어요, 솔직히. 수제비 메밀로 해가지고 수저를 그냥 떠놓고 소금 간밖에 안 된 거였거든요. 애기 금방 낳는데 그거 와서 그냥 아무것도 간도 안, 소금 간 나고 이거 해가지고 이거 먹으라 했더니 먹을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아우 이걸 왜 먹기도 싫은데 이걸 또 먹으라 그러지. 나중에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고 하니까 아 이런 것 때문에 어머니네가 그냥 먹으라 그랬더구나.
지금이야 뭐 다시 끓여가지고 이제 맛있게 해먹겠지. 업그레이드 해가지고.